이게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짧게 해야 될 텐데. <laughs> 저는 캐나다에 있을 때 목사님이 전화를 와서 이번에 이제 선교를 같이 가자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내가 가면 할 일이 뭐가 있을까? 내가 물었더니 보통 이제 하는 얘기가 뭘 하려고 하지 마라. <laughs> 뭘 자꾸 하려고 하지 말고 아웃리치로 가니까 그냥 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를 좀 찾고 보고 그렇게 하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내가 듣고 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게 참 모양새가 <laughs> 그 전에 캄보디아 가시는 분들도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고 그 가운데도 은혜가 또 넘쳤지만 근데 그냥 아웃리치로 가서 보고만 오라고 하니까 너무 편한 때 나를 데리고 가는 것 같아서 이게 참 모양새가 조금 웃기다. 내가 마음속에 좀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기도하기를 하나님께서 이번 선교를 통해서 나에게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이 있겠구나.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캐나다를 떠나서 선교를 하겠다고 이제 한국을 왔는데 뭔가 아무것도 이렇게 보여지는 게 그려지는 게 없고 목사님 1년 동안 계시면서 뭔가를 열심히 뭔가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뭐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단기 선교를 나가려고 선교단체를 만든 거는 아닐 텐데 선교단체를 통해서 뭔가를 좀 일으켜보고 교회하고 커넥을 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분명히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 있겠구나라고 이제 계속 기도를 하고 갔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저에게는 너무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베트남 선교사 가서 선교사님하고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베트남 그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장재식 선교사? 장재식 선교사님 그 얘기를 듣고 한국에서는 와서 자꾸 건물만 짓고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하는데 이 나라 땅은 그렇게 해서는 선교가 되지 않는다라는 걸 얘기를 계속 하셨거든요. 그리고 우리 그때 줌으로 mission exposure 하는데도 교회가 선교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눴었잖아요.
그리고 요번에 지난 화요일 날 선교적 교회 컨퍼런스에 다녀왔는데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성경은 크게 우리가 봤을 때 선교를 얘기하는 거다라는 걸 얘기를 하시는데 저에겐 굉장히 큰 도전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목사님한테 늘 얘기하기를 왜 교회를 하려고 안 해? 왜 교회를 하려고 안 하지? 한국 캐나다에서도 그 교회 개척하기 전에 예배 같이 드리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서 개척하기 전에 저한테 얘기하기를 나는 그때 선교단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선교단체 요거를 좀 잘 키워서 선교사역을 좀 해보고 싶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지금 꾸준히 지금까지 그 마음이 변함없이 왔다가 지금 이 일에 뛰어들었는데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 사실은 내가 뭐를 도와야 되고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를 잘 몰랐어서 그 준비하는 그 과정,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얘기는 하지 않고 1년 동안 제가 지켜만 보고 기도만 했었는데 제가 베트남을 갔다 오고 그리고 줌과 그 선교적 교회 컨퍼런스 다녀오면서 뭔가 이렇게 기준이 이렇게 섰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모든 교회들이 정말 내 교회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모든 선교에 좀 동참을 하고 일어서면 참 건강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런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요번에 여기 까마우성도 그렇고 캄보디아 가면서 제가 느낀 거는 제가 가기 전에 생각했던 건 뭔가 하면 하나님의 비전을 내가 바라볼 수 있게 그런 눈을 달라고 기도를 했고, 그리고 정말 내가 안타깝게 생각했던 거는 우리 선교단체 전부 다 힘드시잖아요. 힘드신데 십시일반 그 헌금을 해서 그 헌금을 선교지로 너무 잘 흘려보내면 좋겠다, 건강하게. 근데 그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보여진 거예요. 그 공부방도 생기는 거. 우리가 다 100% 다 하지는 못하지만 공부방을 일단 선교센터를 세워서 우리 한국도 어려운 시절에 그렇게 해서 복음이 전파돼서 이만큼 잘 산 나라 됐듯이 그 나라도 복음이 빨리 이제 전파돼서 좀 그 나라 사람들도 또 다른 나라의 어려운 나라에 복음을 전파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시 모두 한 번씩 다 가보시면 그 공부방이 생겨져서 애들 가르칠 수 있는, 우리는 전부 다 고학년자들이니까 가서 가르칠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애들한테 한국말을 가르치든 영어를 가르치든 아니면 음악을 가르치든 그런 기회들이 한 번씩 꼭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날은 일단 일찍 일어나가지고 갔는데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뭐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제가 막 쓴 거예요. 차를 타고 가는데 어제 좋지 않은 기억을 제가 이제 그 예동을 다 여러 사람이 공유하기 때문에 미음, 시옷, 시옷, 키읔 이렇게 썼어요. 이게 누구냐면 마귀 새끼. <laughs> 마귀 새끼가 소환을 한다. 그리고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생각을 하고 내가 하고 있다. 그래서 바로 분별해 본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내 마음이 아닌 것을 알았기에 대적해 버렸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한다 하면서 무슨 말씀을 선포했냐면 내가 막 공항 버스를 타고 가는데 너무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막 선포를 했어요. 근데 그렇게 선포를 하니까 사실 제가 이제 거기 갔다 온 느낌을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기 전부터 영적 공격이 엄청 심하다는 걸 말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마귀는 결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공격을 하는데, 그랬을 때, 이제 이렇게 선포를 하니까 마음에 선교에 대한 기쁨과 하나님께서 일하실 기대감이 생기면서 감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문자도 오고 전화가 막 오는 거예요. 그 버스 안에 있는데, 그래서 그게 뭐냐면, 알고 봤더니 이제 어떤 그 한 분이 기도를 하는데 전날 저녁에 기도를 했대요. 기도를 하는데, 이제 이렇게 모아놓은 헌금이 있었대요. 있었는데 하나님 이걸 어디로 흘려보낼까요? 라고 기도를 했는데, 저희 선교단체가 떠올랐대요. 그래서 저보고 문자를 달라고 계좌번호 알려달라고 연락이 하신 전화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돈을 보내주셨고, 또 한 분은 또 보니까 띠링 뭐가 와 있어요. 했더니 카톡으로 선교 갈 때 또 여기 하라고 하면서 또 보내주시고, 또 다른 분은 또 문자가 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돈을 보내주셨어요. 선교비를 보내주셔가지고 그때는 그래? 그래서 속으로는 가면은 선교사님도 뭐 사드리고 우리 맛있는 것 좀 사 먹어야겠다. 사실 이 마음이 되게 강했거든요. 그러면 그래 잘 됐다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가서 보니까 거기 선교사님도 되게 어려우시더라고요. 한국보다 훨씬. 그래서 이제 그게, 그리고 이제 정 목사님이 저한테 미리 전화를 주셨는데 뭐냐면, 그 재정을 짜다가 착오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 선교사님이 저희들을 이제 가이드 해주시잖아요. 그 가이드 비용을 거기다 포함시키지 않았대요. 그래서, 그러면 이걸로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냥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여기다 이렇게 썼어요. 물론 내가 할 수도 있지만, 금액을 제가 할 수도 있겠죠. 주님 주셨으니까. 그렇지만 주님께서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라. 히브리서 말씀 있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라고 제가 썼어요. 그리고 이제 중간 스킵하고요. 제가 베트남에 대해서 엄청 한번 전 작년에 호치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실제로 가보니까 아까 축구 선교 얘기하셨잖아요. 아, 이게 공산국가에서 선교하는 것이 외롭겠다. 그리고 쉽지 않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아까 이한별 그 선교사님 보니까 처음에 그냥 가셨다가 그 베트남 너무 사랑해서 결혼해가지고 또 오셨더라고요. 아이들 데리고. 그래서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리고 또 그 현지교회 아까 보셨죠? 집사님과 축구 회원 중 기독 청년 한 명이 있었는데 너무 귀하다는 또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차 안에서 데일리 브레드 맨날 다 하잖아요. 아시죠? 할 때 목사님께서 이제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보기 원함이 아니라 내 원함이 아니라 주님이 보게 하는 것을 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떤 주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시려나 하는 집중적인 생각을 했고 그날 생각 정리는 한 줄로 표현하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선교하자 요거였어요. <laughs>
아멘.
그리고 남편과 나도 선교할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주어진 시간 안에서 더 열심히 선교하리라 이런 마음을 좀 가졌고요. 왜냐하면 1억 2천만 베트남 인구 중에 2%가 기독교인이라면 나머지 98%는 다 지옥을 가겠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노아 방주가 생각났고요. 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겠다. 그리고 베트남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우리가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고요. 또 이제 그 다음 날은 진짜 버스 많이 탔어요. 아까 보셨죠? 최남단 거기 갔을 때요. 그때 차 안에서 데일리 브레드 하는데 또 말씀 그날 아침에 말씀을 주셨어요. 이사야 55장 11절 22절 말씀을 우리 선교 같이 가신 분한테 주는 것 같았어요. 그냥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거든요. 아, 우리 선교에 하나님 기쁘고 평안히 갈 것이라고 미리 알려주시는구나. 그렇게 해서 되게 감사했고요. 아무튼 그리고 쭉 넘어서요. 이제 그 다음날 허이빈 교회에서 성경 나눔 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한 걸 나눠야 되니까 근데 성경 가방에 이름 새겨주고 노트 필고 막 이렇게 해줬어요. 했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물 정화 시설을 보면서 어떤 거기 집사님이란 분이 젊은 분이 왔는데 자꾸 막 이제 우리는 성경책하고 물 정화 시설을 나눠주러 가는 자꾸 저희들을 옆으로 막 불러요. <laughs> 갔더니 교회가 좀 옆에가 부서진 거예요. 그거를 부식됐다는데 그냥 그거 시멘트 바르면 되는 거거든요. <laughs> 저희들을 부르고 막 선교사님도 부르고 그래서 그냥 좀 저희 정종필 권사님 한마디 툭툭 하시잖아요. 어쩌라고. <laughs> <laughs> 그러셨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그냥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물 정화 시설을 보면서 교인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 또한 그 목사님들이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더라고요. 어떤 데는 그거를 굉장히 활성화시켜가지고 전도하는 일에 막 해서 되게 좋은데 저희가 간 거기는 활성화가 안 됐었어요. 이미 좀 나쁜 영향, 기독교인에서 안 좋은 영향도 있지만 물을 다 사 먹는데 제 생각은 그랬어요. 물을 전부 사 먹는데 교회에서 그것을 공짜로 주던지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한테 내가 100원에 물을 사면 10원에 그걸 그분들을 위해서 계속 갖다 주면 받는데 누가 싫어하겠어요? 그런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 들었어요. 그러면 우리한테 우리가 가서 막 우리한테 자꾸 도와달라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 정화시설을 보니까 한국교회에서 해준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좀 더 좀 열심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인데 또 교회 부셔졌다고 또 저희 데려가서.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겠어요. 리더에 따라 활용성 면에서 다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또 우민교회 거기 방문해가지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38년을 호치민에 사시다가 그 시골로 들어오신 거잖아요. 야, 그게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돼요. 차가 안 들어가갖고 저는 오토바이 타고 나중에 배로 나왔는데요. 한참을 가요. 그 오토바이 타고 한 10분인가요? 한참 들어갔어요. 그렇게 시골에 들어가서 아까 그 16명에서 30명이 넘었대요. 주일 학생들도 10명이 되었대요. 그래서 이제 여름성경학교를 이제 그 다음 주에 한대요. 저희는 이제 나왔지만 그 아까 포항 오신 분들이 그쪽 갔다가 이제 이쪽으로 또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30명을 초대를 했대요. 그러면 합쳐서 40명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친구 초청 잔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30명이 참석하기로 했다고 해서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세대, 우리 지금 한국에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막 하면서 막 하지만 거기 그 30명이 사실 다음 세대잖아요. 베트남의 다음 세대. 와, 너무 귀하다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거 개인적인 또 생각인데 그 선교사님이 그 풋살 감독 선교사님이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약간 번아웃 같, 이제 처음에는 얘기를 절대 안 하시다가 좀 친해지고 하는데 선교사님이랑 앞자리에서 이렇게 버스 타고 가시면서 두 분 나눈 얘기 우리도 다 들리더라고요. 들렸는데 이제 애기들이 어린데 번아웃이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또 이런 사역도 아이들 가리키는 사역도 하지만 거기 현지에서 선교하시는 그 선교사님들을 기쁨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위로도 해드리고 아무튼 그렇게 기쁨으로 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라고 제가 주님께 여쭤봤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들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이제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예전 우리 성원 집사님 우리 그때 캄보디아 갔을 때 너무 좋았잖아요. 그때도 되게 좋았는데 이번에도 우리가 막 봉사한 건 별로 없거든요. 차를 많이 타고 다니고 그랬는데 보기만 하고 막 아울리치니까 했는데도 시간이 진짜 눈 깜짝할 새에 확 지나가는 거예요. 너무 은혜스러웠고요. 그리고 이제 그 빈탄 마지막에 이제 빈탄 지역인데 진짜 마음 아픈 거는 저는 이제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아니 베트남 인구가 그렇게 2%고 근데 뭐 옛날에도 2%라고 들었는데 근데 캄보디아도 마찬가지지만 뭐 결국은 한 10년 지난 다음에 또 2% 그러면 우리가 선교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그렇잖아요? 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선교사님 왜요? 왜 근데 왜? 그랬더니 좋은 질문 했다고 하면서 그 베트남의 역사 아까 목사님 살짝 말씀하신 더 길게 그런 베트공과 사이공의 차이를 아세요? 모르시죠? 저도 이제 가서 알았어요. 설명 듣다가. 아, 그래서 베트콩이라고 하고 사이공이라고 아, 이게 이런 차이가 있구나. 아, 이런 아픔이 있구나. 이제 이거에 대해서 들었고요. 그 빈탄 아이들이 아니 그러면 호치민 제가 지난번에 대학생들을 만났잖아요. 거기 학구열이 엄청 높대요. 그래서 막 소수민족들이 다 막 애들을 어떻게든 가르치려고 거의 우리나라 다음으로인가 거기가 엄청 학구열이 높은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어려운데 우리가 무료로 공부를 가르쳐 주겠다는데 왜 3명밖에 안 돼요? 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 빈탄 지역에 있는 엄마들이 배움이 짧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아이들도 돈을 벌으러 앵벌이처럼 애들을 내보낸대요. 그래서 공부를 별로 시키려는 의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이렇게 돈 벌으라고 내보내겠죠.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제 마지막은 이제 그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베트콩과 사이공의 차이를 몰랐는데 현지 선교사님의 설명으로 알게 되었고 이곳에서 왜 전도가 어려운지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 알고 나니 선교 전략을 어떻게 짜야 할지 조금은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이제 왔는데 정말 감사했던 거는 우리가 부족할 뻔한 재정을 우리 하나님은 다 아셨잖아요. 미리 우리가 가기도 전에. 그러니까 아무튼 그 기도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재정을 또 주시고 또 목사님이 보니까 원래 계획하지 않았는데도 딱 하면 마음 짠하면 자꾸 봉투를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laughs> 사모님은 막 저한테 찡찡찡 우리 어떡하려고 그래? 막
아니, 밥 먹을 돈이 사실 없었거든요. 회비를 받았는데 밥값이
저기 커피 마시면 안 되던데 저런 데 가서.
아니 근데 이제 선교사님이 우리를 데리고 가는 데가 조금 이제 가격이 나가는 데니까 저는 우리는 싼 거 쌀국수 먹어도 되는데 막 이런 마음이었던 거죠. 돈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돈들을 또 특별히 한 번씩 내시고 또 그 하신 돈들을 갖고 이제 또 선교사님
<laughs> 고개 숙이시네.
정말 그래서 생각보다 넉넉하게 선교사님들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마지막에 진짜 이건 찐 감동인데 거기에 우리 같이 간 자매 둘이 있었는데 장로님 따님들이에요. 근데 너무 이뻐요, 신랑이. 근데 이제 집에서 10만 원을 주셨대요. <laughs> 근데 이제 가서 쓰라고 주셨는데 제가 우리 마지막 나눔 시간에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도 주시고 이래갖고 해서 너무 좋아요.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양심이 이 돈은 어떻게 할 것인가 말을 계속 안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언니랑 둘이 쓰라고 한 거죠. 근데 제가 좀 강하게 그러면 그거 하나님 은혜다. 내라고 주님 감동을 주셨다 딱 했는데 되게 당황해 하는 거예요.
밥 먹을 돈도 없는데.
근데 우리 정준필 권사님이 오 하더라고요. 아이 그냥 줬으면 쓰세요 이러는데 아, 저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는데 이게 쓰면은 이게 내 주님 앞에 놓으면 하나님 배로 채워주십니다. 저 경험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 아 근데 그걸 딱 자르더라고요. 아, 좀 아쉬워갖고 제가 마무리는 했어요. 아 그러면 오늘 저녁에 기도해보세요. 주님이 감동 주시는 대로 하세요. 이러고 제가 억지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어른들인데. 그랬더니 아침에 딱 나왔어요. 근데 갑자기 봉투가. 그래서
거의 하라고 하신 것 같은데 그건 정도면.
내가 좀 그게 좀
의도했어.
하나님이 함께 보내신 이유가 있었어요.
Good.
음성으로.
아 그랬는데 근데 그 자매가 두 분이 이제 둘이 대화했는데 아이고 드려야겠다.
직접적인 음성으로.
그래서 이한별 선교사님 마지막에 인사를 오신 거예요.
네, 고민할 거면 내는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딱 드렸어요.
네, 고민할 거면. 네.
그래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음이 감사하다라고 제가 마지막에 썼어요.
다 똑같은 데 갔으니까요. 사실 보는 눈은 다 틀려요, 사실은.
똑같은 데 가야 돼.
저도 이제 작년 10월 달에 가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 갔는데 작년에는 좀 부담감이 있었고 지금은 이제 대개 이번에 갈 때는 자유롭게 갔어요. 편안하게.
편하게 보시면.
뭐 할 게 없으니까. <laughs> 그래. 그냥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고 오자. 근데 많은 걸 느꼈어요. 그냥 사실 직접 가서 봐야 돼요. 말로 이렇게 아무리 떠들어봤자 내가 직접 가서 몸으로 느끼고 눈으로 내가 이게 눈으로 보고 그 사람들 부딪히고 그것만큼은 없더라고요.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가서 몸으로 한번 체험해보고. 사실 제가 이번에 느꼈던 것은 그전에도 그랬는데 가면은 가서 뭐래도 심어놓고 와야 되겠다. 근데 이번에는 그냥 왔어요. <laughs> 다음에 갈 때는 이제 아까도 뭐 전략하고 뭐 전술을 얘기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냥 무턱대고 가는 게 아니라 뭐 목사님 알아서 전략을 잘 세우고 뭐 전술도 이렇게 뭐 하겠지만은 여기 있는 분들도 시간이 되면은 될 수 있으면 한두 번 정도는 한번 가봐서 캄보디아가 됐든 베트남이 됐든 가서 몸을 한번 느껴보세요.
아멘.
그러면
누가 가야 될지 너무 찍으시고.
앞에 분은 다 얘기했으니까요. 뭐 짧게 끝낼게요.
지목이야, 지목?
감사합니다.
지목당했어.
기도해 주시고 해서 건강하게 잘 갔다 왔습니다. 또 14일 날 또 가시잖아요. 건강 조심들 하시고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